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매일 매일의 삶이 평안하신가요? 아무런 반응이 없으셔서. 네. 평안하십니까? 그럼 제가 할 말이 없어지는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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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애쓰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풀리지 않는 것들이 있고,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참 어려운 마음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의 저자인 아삽도 어떤 문제들로 인하여서 참 마음이 고통스러웠던 것 같아요. 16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번역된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나는 이 모든 일들을 이해해 보려고 무척이나 애썼지만 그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나는 이 같은 문제들 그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로 인하여서 이 시편의 저자인 아삽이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이 너무너무 힘듭니다. 내 마음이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그런 일들을 이해해 보려고 내가 노력했지만 하나님 도저히 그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삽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삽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고통스러워하고 무엇 때문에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힘듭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삽이 활동했던 당시에는 성도들이 가장 힘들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악인의 번영과 의인의 고난입니다. 악인은 잘 되는데 의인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삽 시대에만 그렇습니까? 아니죠. 오늘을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들도 사실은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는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고 정말 하나님 믿음 가운데 살아가려고 애쓰면서 살아가는데 우리 집 꼬라지는 이 모양인데 왜 저 하나님 욕하고 하나님 제대로 믿지 않고 지 마음대로 살아가는 저 집구석은 저렇게 잘 됩니까? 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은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왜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더 우리가 보기에 잘 되는 것 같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모습은요, 아삽의 시대에 그 아삽 당시 아삽과 같이 살아가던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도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삽의 고민이 깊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마음이 정결하고 순결한 자는 복 주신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믿음이었거든요. 근데 우리 2절 한번 보실까요? 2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자, 쉬운 성경으로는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는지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나는 그 사실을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내 믿음을 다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아삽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마음이 정결하고 순결한 자는 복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있는데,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인데, 근데 하나님, 내가 내 믿음을 지금 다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하나님, 내가 그 사실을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에게 복 주신다라는 것, 하나님 내가 못 믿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탄하고 있는 것이 아삽의 한탄이라는 거예요. 내 믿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마음이 순결한 자에게 복을 주신다 말씀되어 있는데 현실을 보니까는요, 아니라는 거죠. 도리어 악한 일을 일삼고 하나님 말씀을 거슬러 살아가고 도리어 우상을 숭배하고 그런 악인들이 더 잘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악인들이 잘 되는가? 그래서 악인의 형통함이 어떠했는가를 우리 4절부터 9절까지 보여주는데요. 사실은 제가 말씀을 그 방송실에 주지 않았지만 우리 4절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을 앞으로 조금만 넘기셔서 4절과 5절, 6절까지만 한번 볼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여기까지만 읽을게요. 여러분 뭐라 그래요?
표준새번역이라는 그 번역본을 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악인에게는 죽을 때도 고통이 없으며 몸은 멀쩡하고 윤기가 흐릅니다. 사람들이 흔히 당하는 재앙이나 으레 당하는 재앙도 가까이 하지 않고 오만은 그들의 목걸이요 폭력은 그들의 나들이 옷입니다. 거만한 모습으로 폭언하기를 즐기고 입으로는 하늘을 비방하고 혀로는 땅을 휩쓸고 다닙니다. 이렇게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표현만 보면 사실은 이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져야 되는 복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정도잖아요. 근데요, 죽을 때도 고통이 없대요. 몸에 윤기가 흐른대요. 사실은 이게 우리 그 어르신들의 모두의 그 소망이잖아요. 그죠? 돌아가실 때 고통이 없이 윤기가 흐르듯이 그렇게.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게 아니라 악인들에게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악인들에게는요, 흔히 흔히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악인들의 삶이 종횡무진이라는 것이죠. 거칠 것이 없듯이 막 살아간다는 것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악인인데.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교만한 자들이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큰 소리를 치고요. 그것이 끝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교만한 자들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죠. 10절과 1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그들이 도리어 하나님을 비방하고요, 그렇게 하나님을 모욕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마저도 교만한 사람들의 행동을 따라서 하나님을 부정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히려 악인들의 모습을 부러워하여서요, 하나님을 배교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야, 내가 이렇게 믿는 것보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의 삶이 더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는 그냥 하나님 안 믿을란다. 나는 그냥 하나님 안 믿고 저 사람들처럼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면서 좀 살란다. 이렇게 배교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삽의 입장에서는요, 이 현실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삽만 그렇습니까? 아니죠. 사실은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 하박국의 말씀을 읽어봐도 하박국 선지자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떻게 악인들이 더 윤택한 삶을 살아갑니까, 하나님? 도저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 맞습니까? 나 그런 하나님이면 나는 하나님 차라리 안 믿을랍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하박국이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뉴스를 보거나 아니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사람들의 일들을 보면서요, 하나님, 저 사람은 분명 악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분명 나쁜 사람인데, 저 사람은 분명 불법을 저지르는 사람인데 왜 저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잘 삽니까? 왜 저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행복하게 사는 것 같습니까? 라고 생각되는 게 그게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 과연 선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맞습니까? 그런 의문 가운데 우리가 사로잡혀 가지 않습니까? 아삽의 모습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아삽의 마음이 우리가 읽었던 16절에 잘 나타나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여러분, 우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가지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그럴까요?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나는 성실을 다하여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형편에서 나는 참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 내 자식은 내 마음대로 되지도 않는데 왜 저 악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저 사람들의 삶이 우리보다 더 낫고 왜 저 사람들의 자식들이 우리보다 더 잘 사는 것 같고 잘 키우는 것 같고 왜 그들이 우리보다 풍요로운 삶을 살아갑니까? 여러분, 우리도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에 사로잡혀 있던 아삽이요, 드디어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삽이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까요? 아삽에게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여러분, 아삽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이 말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그들의 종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요, 아삽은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 내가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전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진정으로 나가기 전에는 내가 내 자신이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를 내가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불만했는데, 저 악인들의 저 형통함을 바라보면서 내가 참 부러워하고 내가 참 좌절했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다 보니 하나님, 그것이 아니었네요.
내가 하나님의 복된 자라는 것 내가 지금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가서야 비로소 이 악인들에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고민이 있고 우리에게도 해결해야 할 문제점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도 고통이 있고 우리에게도 좀 놓아버리고 싶은 어떤 문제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요, 다른 것들을 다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는 더 불행한 것 같이 여겨지는데, 그때 우리가 할 것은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고백하게 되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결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삽이 깨닫게 된 것은요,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종말을 미끄러운 곳에 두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잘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결국엔 마지막에 미끄러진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없이 잘 되는 인생은 결국에는 미끄러지는 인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고난의 언덕을 올라갈지라도 누가 함께 하시는 언덕으로 함께 올라가세요? 주님이 함께 올라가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역설적이잖아요. 마지막에 가서 악인들은 미끄러지지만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언덕으로 올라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올라가 주신다라는 것이죠. 21절과 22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21절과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여러분, 아삽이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우리가 부모에게 불효하는 사람을 보통 그 자녀들을 보면 이런 금수만도 못한 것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부모의 사랑과 헌신을 깨닫지 못하고 불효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동물도 그 부모의 사랑을 아는데 인간이 되어서 그 사랑을 모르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금수만도 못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처럼 성경은요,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악인과 세상의 형통을 부러워하면서 고통스러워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못하면 우매한 짐승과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삽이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형통함을, 또 나를 위하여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내가 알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참 하나님 앞에 무지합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 우리에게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삽은요, 성소에서 깨달은 이후에 23절에 보면, 우리 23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항상 23절의 말씀, 죄송합니다. 23절의 말씀인데요. 네, 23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여러분, 세상에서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파멸로 미끄러지는 인생보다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이 붙들어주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는 겁니다. 아삽은요, 하나님, 내가 깨닫지 못했네요. 내가 주와 함께 있는 걸 내가 깨닫지 못했고 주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고 계신다라는 건 내가 깨닫지 못했네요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내 인생이 고난이 오고 찾아오고 문제가 생기고 나보다 저 악인들이 더 잘 살아가는 것 보고 내 마음이 심히 힘들고 내 마음이 심히 무너지고 좌절되어지고 내가 하나님을 배교해야 되나 생각해야 되나라는 생각들까지도 가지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하나님이 나를 옆에서 붙드시는 인생이 바로 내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나그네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우리는 힘들고 고난 가운데 빠지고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 빠지고 여러 가지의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밖에 없는 인생의 길을 우리는 걸어갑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나의 오른손을 붙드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악인들은 다 미끄러지더라도 우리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탱하고 계시고 붙잡고 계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삽은요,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았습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힘이 없을 때 이 손을 놓아버리면 하나님을 놓쳐버리죠. 근데요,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드시고 계시면 내가 힘이 없어서 놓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붙잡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삽의 고백이 지금 그런 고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걸어가는 내 인생이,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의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계시네요. 내가 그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요, 아삽이 24절과 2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24절과 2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유혹 속에 어려움 속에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가 그것을 따라가지 않고 우리가 오늘의 어떤 핍박을 받으면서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을 알기에 하나님 내가 사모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군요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하늘에서 그 누구를 바라보겠습니까? 내가 사모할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걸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장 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가는요, 마가복음의 서두에서 원래 말씀의 첫 장 첫 구절이 가장 중요한 구절이잖아요. 그것이 말씀의 저자가 거기에 담고 싶은 그 주제를 함축하여서 쓰는 것이 첫 1절이거든요. 그 1절에 마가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이 구약 성경에서부터 예언되어져 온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지금 우리 가운데 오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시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시다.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러면서요, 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는 그 장면 가운데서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죠. 이는 내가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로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그 장면을 통하여서 마가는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을 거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예수님의 독단적인 사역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역이다. 그것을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그 당시에 마가복음은 로마에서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지쳐서 쓰러져가는 그 성도들을 위해 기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핍박받으면서요, 그 말씀을 첫 구절을 읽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래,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믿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저 핍박당하고 때로는 내가 죽음 가운데 놓일지도 모르는 그 위기 상황 가운데 내가 놓여 있지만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 되시구나. 이분이 복음의 시작이구나. 그걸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요, 마가복음을 보면서 아마 그것을 깨닫게 되고 힘을 얻게 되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삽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내가 누구를 사모하겠습니까? 내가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가 사람을 의지하겠습니까? 물질을 의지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내 육체가 쇠하고 내 마음이 많이 요동친다 할지라도 그래도 나의 반석 되시고 나의 영원한 분깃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겠습니다. 그것이 이 아삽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육체가 쇠약해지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내가 세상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다른 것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인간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오로지 하나님 의지하겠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27절 말씀인데요. 27절과 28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27절과 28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러분, 악인이 지금은 우리보다 잘 나가는 것 같고요, 우리가 볼 때 불의한 자들이 우리보다 잘 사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은 마지막에 미끄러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주를 떠난 자는요, 다 주께서 멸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에 가까이 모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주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피난처는요, 그 안에 들어가면 그 어떤 죄를 저지른다 할지라도 아무도 그 사람을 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피난처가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안으로 피하기만 하면 우리는 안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삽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의 모든 행적을 내가 전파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간증이 살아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주님께 피하였더니 주의 놀라운 복이, 주의 놀라운 은혜가 나와 함께 하더라. 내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더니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내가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수 있게 되더라. 이 간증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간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오만 가지 걱정하고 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은요, 성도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옷입니다. 우리에게 어울리는 옷은요, 불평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한탄하고 불만을 가지는 게 아니라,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옷이 되어야 됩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옷을 입겠습니다. 내가 불평과 원망과 그 악인들의 형통함들을 보면서 내 그 마음에 불끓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옷을 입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를 내가 세상 사람들에게 간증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참된 복임을 내가 깨닫게 됨이 감사합니다. 그런 모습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고 이번 한 주를 힘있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